bratislava <laughs> name uh, Bra Bratislava? Bratislava, bratislava. Yes. Slovakia! Slovakia! <laughs> My travel buddy today! Here honey or there? How do you find which is local? I think all of them. No, Pilsen, the Kozel. Where's Kozel? So No. That's here. Yeah, That's not the local. Kozel is like Czech. Yeah. Yeah, maybe it's these ones. Too. maybe. You got it or not? Not yet. <laughs> Cabbage? Uh, yes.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Wow. It is. I'm hungry now. Can I get the yogurt, please? You too. Hmm, so cool. You want the bite here? No, I'm okay. So cool. Very good, right? Who is beautiful, honey? This one? this is okay. 나쁘지 않네. 그래. 나쁘다. 고쁘지 시야. 예? 야. 텔레닷. I never r e m e m b e 이렇게 조용하고 깨끗한 유럽 은 오랜만인 것 같아요. 거의 처음인 것 같아요, 진짜. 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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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빌딩 숲 지나서 바로 또 숲들이에요. 완전 네이처 네이처. 음, this so cute. 시드니 왔어요 초점! 초점! 지드니 왔어요 오 와야 되는 마라탕집. 마라탕집에 왔는데 너무 많이 시켜서 28달러 가만이었어요 <laughs> 원래 하다 보면한 한 15불짜리 먹었던 것 같은데 너무 많이 먹었어요. <laughs> 난 이렇게 많이 시킨 적이 없는데. 너무 많이 시켰어. 예쁘다. 어떡하? 너무 예쁘다. 미쳤다. 여러분, 저희는 지금 무슨 다리를 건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 근데 노을이 진짜 엄청 예뻐. 진짜 예쁘지. 슈퍼 왔어요, 여러분. 음. 이거 하나 사보려고요. 커피 들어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맛있는가 팀탄 파티. 음. 이것도 어디지? 어 비타민 들어가 있는 거여가지고. 이거 씹어 먹는 거로 살려고. 이거 알이 별로 안 커서. <목소리> <목소리> 여러분 저 방에 왔고 옷 갈아입었고 이제 세수하고 잘려갑니다. 오늘 15km를 걸었어. 미쳤지 아주. 그래서 시드니 비비드 시드니 처음 봤는데 너무 너무 예쁘고 조금 추웠지만은 낮에 더웠기 때문에. 차올 만한 추위였고, 너무 재밌었고, 오, 어, 좋았어. 그래가지고, 내일도 아침 일찍 다시 또 시내로 나가려고 해요. 왜냐면은 저희가 낮에 오페라 하우스를 못 봤기 때문에, 오페라 하우스는 언제 하도 진짜 너무너무 예쁜 것 같아. 이게 왜 랜드마크가 랜드마크가 된지 알 수가 있어, 진짜. 그래서 얼른 씻고, 또내일 위해서 자도록 하겠습니다. 하고 저희 아점 아 지금 점전에 어, 어? 밥 어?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 먹으러 왔는데 역시 호주 닫혀 있습니다. 결국 아버님 일식집. <laughs> 이거, 졸시즌이 갔다 와가지고, 잠깐 자을 산. 한 2시간, 3시간 잔것 같아요. 저 인천병 갔을 때, 저희 어머님께서, 마더인라 <laughs> 어머님께서 옷소모를 챙겨주셔가지고, 이번에 가져와 봤습니다. 저옷소모 처음 먹어봐요. 몸 관리를 잘안 하는 타입이어가지고, 그래서 몸 민망한 거. 어쨌든, 요즘에 피로가 아주 심하게 쌓이기 때문에, 먹어봅니다. 이렇게, 약두 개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물약도 있어요.